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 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이 저녁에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추운 날씨에 또 조심하느라 또 가정에서 또 코로나 상황이 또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는 상황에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들 늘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건강 잘 챙기시고 또 건강하게 맡겨진 삶, 또 신앙생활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많이 못 오셨지만 우리 앞뒤로 오신 분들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십시오. 우리 서로 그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별명은 너무나 유명하지요. 그 두 가지 별명이 있는데 첫 번째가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라는 별명입니다. 이 말 뜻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버지의 시초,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아버지가 된다, 시초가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창세기 11장까지 원 역사가 끝이 나고 아브라함부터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족, 나라 점점 점점 커지게 되죠. 그 첫 번째 시작을 아브라함이 하기 때문에 열국의 아버지, 이런 별명이 붙습니다. 또 한 가지 별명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별명입니다. 믿음을 설명할 때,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믿음을 설명할 때 아브라함의 이름을 결코 빼놓을 수가 없지요. 아브라함의 삶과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울 수 있기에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이런 위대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었겠습니까? 또한 그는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로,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로 꾸준히 한결같은 모습으로 바른 신앙의 모습, 바른 그 신앙의 결정들을 하며 실수하지 않고 살았을까요? 아브라함은 분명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며 우리가 존경하고 배워야 할 믿음의 선배인 것은 너무나 분명하지만 그 역시 연약한 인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의 삶의 여정에는 여러 가지 실수와 죄가 많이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은 분명 실수하고 죄를 짓기도 하였지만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그 아브라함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보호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결국에는 열국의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끝까지 끌고 가셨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브라함의 삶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 이렇게 얘기할 때 아브라함이 믿음이 대단하지, 아브라함 믿음은 참 대단해 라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장면도 몇몇 있습니다. 본받아야 할 만한 장면들이 있죠. 그러나 아브라함 삶 전체를 통해서 볼 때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딱 택해서 저 사람 내 아들이고 내 딸이고 믿음의 사람 만들겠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끌고 가셔서 마지막에 정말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내 믿음의 사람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또 만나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면서도 우리는 늘 자주자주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를 범하지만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젠가 하나님이 목표하신 그 수준까지 우리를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아브라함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 내용을 잘 보여줍니다. 지난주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가족을 데리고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내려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분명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참 믿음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 제사, 곧 예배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시 믿음의 조상다운 그런 탁월한 모습이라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지난주 본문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아브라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라고 10절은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그 땅은 무슨 땅일까요? 그 땅이라는 것은 그냥 일반 땅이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 간 땅, 어쩌다 내가 소유한 땅, 그런 땅이 아닙니다. 여기서 나오는 그 땅은 가나안 땅이고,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여 주신 땅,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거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아브라함이 평생에 머물러야 하고 버텨내야 하는 땅이 그 땅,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땅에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땅에도 기근이 얼마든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도 기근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을 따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교회에 오고 때로는 신앙의 어떤 결정을 하여서 내가 힘들게 그것을 소유하였다 할지라도 그곳 가운데도 우리에게 기근이 곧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 말씀 따라 열심히 갔는데, 내가 세상 것 다 포기하고 하나님 가라 하셔서 그곳에 왔는데 그곳에 왔더니 기근이 생겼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기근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나는 정직하게 살았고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으며 나는 누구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다고 하지만 그런 인생에도 하나님은 때론 기근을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함부로 자신이나 누군가에게 닥친 그 어려움을 보며 함부로 그 사람의 삶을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에 기근이 왔다 하여서 또는 누군가의 인생에 기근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왔다 하여서 분명 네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을 것이다. 분명 내가 뭔가 큰 실수한 게 있으니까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지 잘못한 게 없이 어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라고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도 반드시 기근은 올 수가 있습니다. 겸손하게 주님이 내게 주신 그 기근을 어떻게 감당할지 고민해야 되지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기근을 맞닥뜨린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은 어떤 결정을 할까요? 이렇게 기근이 심해지자 아브라함이 한 결정의 모습들을 10절 후반절에 보면 나타납니다. 우리 10절 후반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내가 사는 땅에 기근이 들어 먹을 것이 없고 가족들이 죽게 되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신 땅, 내가 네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땅이지만 그 땅을 버리고 다른 살 길을 찾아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모습일 것입니다. 저도 아마 똑같은 상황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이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곳이지만 그곳에 너무 큰 기근이 오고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나 혼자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가족까지 다 죽게 생겼다면 아마 저도 그 땅을 버리고 다른 땅으로 도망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봤던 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고 늘 그의 삶을 동경하였던 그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라면 우리와 다른 결정을 내리지 않았을까요? 죽더라도 끝까지 이 땅에서 죽겠다라고 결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때 아브라함도 우리의 수준과 비슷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버리고 애굽이라는 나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지요. 그러나 아브라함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고 믿고 있는 그 아브라함이라면 어쩌면 그 땅을 끝까지 지켜주는 것이, 그 땅을 끝까지 머무는 것이 옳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겠다, 우리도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11절부터 나오는 그 장면을 보면 아브라함이 더 실망스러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1절 말씀부터 한번 천천히 볼까요? 13절까지. 11절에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애굽에 가까이 갔습니다. 이제 애굽에 가면 먹고 살 길이 있을 거야 하면서 가족을 이끌고 갔어요. 근데 그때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11절 후반절부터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내가 보기에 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볼 때 당신 정말 아름다운 여성입니다. 여인이라. 12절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애굽 사람들이 내 아내 사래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내 아내를 탐내서, 내 아름다운 아내 사래를 탐내서 나를 죽이고 이 사래만 빼앗아 갈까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된 겁니다. 두려운 마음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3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한 방법이 뭐냐면 아내 사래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내 아내라 하지 말고, 우리 결혼했다 하지 말고 너 내 동생이라 해라. 가서 누가 물어보면 내 아내라 하지 말고 동생이라 말하라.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래서 누가 내 아내 사래를 탐내면 내 동생이니 데려가십시오. 내 결혼 보내겠습니다 하고 보내겠다는 심산 아니겠습니까? 지금 아브라함 마음 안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니 아내까지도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도 버렸는데 아내 정도는 내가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아내와 계획을 짠 것입니다. 저는 약속의 땅은 혹 떠날 수 있을지 몰라도 아내를 버리진 않았을 텐데, 하여튼 아브라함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자주 하죠. 아브라함의 나이가 이때 75세고 아내 사래도 60세가 넘었습니다. 60세가 넘은 여성이 아무리 아름답기로서니 60세가 넘었는데 그 아름다운, 아무리 그 여인이 젊었을 때 아름다웠기로서니 지금까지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었을까? 사람들이 탐낼 만큼 60세가 넘은 여성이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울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이 어느 주석을 보든 어느 해석을 보든 영원한 미스터리입니다. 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아이를 낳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60세지만 아직 출산을 안 했기 때문에 젊음을 유지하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아주 조금은 좀 동의가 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낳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젊어 보일 수 있었겠죠. 그러나 그래도 나이가 60세인데 그렇게 탐낼 만큼 아름답다는 건 이해가 잘 안 되지요. 두 번째 가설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이 사래가 늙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줬다는 겁니다. 이건 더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필이면 늙지 않는 복을 주셔서 사래를 그렇게 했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지요. 마지막 세 번째 가설은 이것을 이제 보통 많이 인용하고 이렇게 이해합니다. 종족의 문제로 보는 겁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대개 함 족속, 함 이렇게 노아의 세 자녀 중에 그 중에 함이라는 족속으로 뻗쳐나온 족속이 이 애굽 족속인데, 그들의 피부는 이 검정색 피부였다는, 우리로 말하면 흑인이죠. 흑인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사래는 셈족입니다. 여기까지는 맞는 내용입니다. 근데 셈족은 우리 일반적으로 백인의 혈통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함족이었던 흑인이었던 이 애굽 사람들이 볼 때 백인이었던 이 셈족의 여성을 보면 나이를 불문하고 그 피부가 하얀 사람들에 대한 동경, 그런 매력적으로 보는 것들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해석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왜 사래를 그렇게 탐냈고 그렇게 했는지, 또 아브라함이 고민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죠. 그런데 어쨌든 아브라함이 걱정했던 것처럼 내 아내 사래를 누가 탐낼 거라는 그 걱정대로 그대로 애굽에 갔더니 애굽 사람들이 사래를 탐냅니다. 심지어 왕이 사래를 탐내기 시작합니다. 14절 보실까요?
14절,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그대로 되었지요. 15절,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바로는 애굽의 모든 왕들을 그냥 바로, 우리나라로 무슨 왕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바로가 어떤 한 이름이 아니라 애굽, 이집트의 왕은 전부 다 바로라고 부르지요. 그 바로의 왕의 고관들, 그 종들이 바로에게 이 사래 칭찬을 한 겁니다. 저기서 내려온 사람, 가나안에서 내려온 한 여인이 있는데 너무 아름답다라고 칭찬을 막 했던 겁니다. 그랬더니 16절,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애굽의 왕이 그 사래를 데려갑니다. 아브라함에게 물어봤겠죠. 아브라함이 내 동생입니다. 탐나시면 데려가십시오 하고 보내줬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왕이 아브라함에게 선물을 막 줍니다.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보내면서 이 결혼 관계를 맺었던 것으로 얘기가 흘러갑니다. 여러분, 만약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아브라함은 결코 믿음의 조상이란 별명은 고사하고 성경에 등장할 인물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지 않지요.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얘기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잠잠히 아브라함의 결정과 그 진행 상황을 지켜만 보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가만히 침묵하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이때 아내 사래를 왕에게 빼앗긴 이때, 아마 왕과 사래가 첫 잠자리를 하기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계십니다. 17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 바로의 관계에 개입하셔서 아브라함도 모르는 그때에 바로를 찾아가시고 바로와 그 모든 애굽의 집안에 큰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십니다. 바로를 만나 주신 것 같아요. 바로가 이 하나님이라는 분은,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은 정말 계신 분이구나. 저 아브라함이 믿는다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나에게 찾아와서 이런 일을 향하시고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바로 왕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하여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18절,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왜 거짓말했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왜 속였느냐? 라고 아브라함을 추궁합니다. 그런데 추궁까지만 하지 더 이상 손을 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이겠죠. 19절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방왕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참 수치스럽고 비참한 모습이지요. 20절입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는 아브라함에게 사래를 돌려줄 뿐만 아니라 많은 재물도 그대로 줘서 돌려보냅니다. 이것이 앞으로 아브라함이 다시 가나안 땅에 올라왔을 때, 다시 가나안 땅 올라와서 자녀를 낳고 민족을 만들고 할 때 큰 밑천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잘못 선택하고 아브라함은 실수하였고 아브라함은 거짓말하여서 일이 다 꼬여버렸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조금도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지만, 우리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자녀들이 충만하게 되는 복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약속이 되는 땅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셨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 간단하게 우리 삶의 두 가지 정도 교훈과 적용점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삶에도 기근이 찾아올 때 믿음의 선택을 하길 결단합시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기근이 반드시 옵니다. 내가 열심히 살아도, 정직하게 살아도, 하나님 말씀에 따라 달려가도 기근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제가 우리 교회로 올 때에도 이제 채 2년도 되지 않았지만 돌이켜보면 우리 교회에 부임하면 정말 행복할 거야, 기쁨이 넘칠 거야, 너무 좋을 거야 하는 기대와 설레는 마음도 있었지만, 우리 교회에 오면 기근이 있을 거야. 언젠가 큰 어려움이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내 앞에 다가올 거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우리 교회에 왔던 것을 다시 한 번 더 돌이켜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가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더라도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 우리 인생의 기근과 어려움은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으로부터 상처받기도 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했던 그 결과물을 얻지 못할 때도 있으며 누군가로부터 괴로움과 고통을 당할 때도 분명히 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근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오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 불렸지만 아브라함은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을 뒤로 제쳐두고 다른 땅으로 속히 달려갑니다. 어쩔 수 없이 힘든 상황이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지만, 믿음의 사람이라면 꿋꿋하게 하나님이 가라 하셨던 그 땅에서 힘을 내어 지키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바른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잘못된 선택을 하자 그 결과물이 어떻습니까? 수치를 당하고 애굽 땅에 가서 아내를 잃어버리는 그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여러 가지 기근과 어려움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예상치 못할 때 반드시 그런 어려움이 찾아오겠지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 상황을 맞이하여서 예상하지 못했던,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려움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결단을 해야 될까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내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세상 사람들 많이 가는 그 길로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기근이 찾아올 그때 그 위기의 순간에 더욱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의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적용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연약한 나의 삶에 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도록 간구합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믿음의 선택을 하겠다라고 결단하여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였고 우리가 아무리 직분받은 자라 하더라도 아무리 기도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아둔한 존재이기에 위기를 당하면, 시련을 겪으면 그때 잘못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하여 실수하여 다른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빨리 개입해 주시도록, 잘못된 길에 섰는데 무식하게 그 길을 끝까지 가겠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해 주셔서 나를 바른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즉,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 가지 결단들이 있고 선택들이 있고 살아가는 방향들이 있을 터인데, 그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결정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게 바른 결정인지 잘못된 결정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늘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겸손하게 하나님 음성 듣기로 힘쓰는 겁니다. 주님, 제가 이제 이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데 이 길이 과연 하나님의 길이 맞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입니까? 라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확신을 주실 때까지 말씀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개입해 주십니다. 혹 내가 실수하였고 혹 내가 이루지 못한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개입하시면 그 잘못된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아름다운 결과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실수하였지만, 아브라함은 잘못된 선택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그의 삶을 돌이키시고 그 악했던 일들을 선하게 바꾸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혹 잘못된 결정, 혹 실수하여 잘못된 길에 들어섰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개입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어 주시고 결국에는 그 악한 것이 선한 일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인생에 기근이 혹시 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인생에 또 기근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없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인생에 반드시 기근이 찾아올 텐데, 그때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안전할 때, 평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하나님의 믿음의 선택을 하겠다라는 결단을 미리 해두시고 그런 기근을 만날 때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잘못된 길을 들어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주님이 개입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그 잘못된 길을 끝까지 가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돌이킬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여러분들의 인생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